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자입니까? 제자입니까? 제 아내와 아이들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민 목회할 때도 사실은 개를 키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아니면 교회에서 설교 준비하고 있으면 아이들이랑 잠깐 어디를 나갔다 오겠대요. 어딜 나갔다 오냐면요, 개를 파는 곳에 가서 개를 실컷 만지고 오는 거예요. 그런 것이 미국에 있어요. 근데 결혼하기 전에 제가 아내에게, 아내가 너무 개를 좋아하니까 결혼하기 전에 개를 한 마리 제가 사준 적이 있습니다. 말티즈를 사줬는데요. 에, 그때 개 이름을 삐오라고 적어, 어, 지어줬어요. 삐오라고. 그런데 에, 개를 잘 못 키운 거예요. 왜냐하면 직장 생활하니까. 그래서 개를 어쩔 수 없이 팔아버렸어요. 그리고 결혼을 했는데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개를 꼭 키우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개를 사줬어요. 그때는 토이 푸들이라고 작은 품종을 사줬는데, 아, 사람들이 속여서 파는 거예요. 토이 푸들은 무슨 토이 푸들, 엄청 크더라고요. <laughs> 일 년 만에 얼마나 컸는지. 그때는 아파트 십일 층에서 살았는데요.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은요, 이, 이 개가요, 우리 엘리베이터 띵 하는 소리가 들리면요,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문에 문풍지를 다 갉아먹고 문을 열잖아요. 그러면은 막 점핑을 하는데 일 미터 이상을 뛰어요, 이 토이 푸들이. 그리고 저를 막 핥으려고 하면은요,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개가 저 얼굴을 핥는 거에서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저는 막 밀쳐버립니다. 개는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사람을 그렇게 꼬리를 치고 사람의 감정과는 상관없이 그날 내가 화가 났는지 화가 안 났는지 슬픈지 안 슬픈지 그거 상관없이 달려들어서 막 핥고 애교를 떱니다. 그런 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를, 개들이 그렇게 하는 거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여기 있는 분들은 전부 다 결혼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 함께 잠자리에 누웠다고 합시다. 그런데 남편이나 아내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남편으로서 아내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이마에다 뽀뽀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손등을 핥고 그러면은 <laughs> 제 아내가 이게 무슨 짓이야 그럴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짓이야. 제가 좋아하는 대로 아내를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저만 좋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강아지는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사람한테 막 그런단 말입니다. 그런 것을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강아지를 그렇게 좋아할 수도 있겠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에게서 받지 못했던 사랑, 아니면은 누군가를 잃어버렸는데 강아지가 와서 자기를 그렇게 좋아해 주는 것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상실감을 되찾기도 하고, 그래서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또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강아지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강아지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람을 좋아하지만 그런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좋아하는 방식대로 강아지에게 해줍니다. 강아지에게 뭘 물어보고 해주는 게 아니라 옷을 마음대로 사다가 막 입혀버리고, 강아지에게 강아지에게 신발을 신기는 사람도 봤어요. <laughs> 여러분들 중에도 신발 신기는 분 계시죠? 근데 강아지가요, 맨발로 다니는 게 더 좋아요, 사실. 근데 강아지가 싫어하는데 억지로 신발을 신기고, 어떤 분 내가 봤어요. 안경까지 끼우더라고요. 선글라스까지. 강아지가 정말 좋아할까요? 근데 사실 내가 좋아하는 방식대로 강아지에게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 만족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줬다고. 어느 동물학자가 강아지는 사람들과 있는 것보다는요, 개들끼리 있는 걸 더 좋아한대요. 동네에서 개 한 마리가 짖으면은요, 다른 개 한 마리가 또 짖어대고, 그래서 개 한 마리가 짖으면 온 동네 개들이 다 짖어버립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게 자기 주권을 얘기하는 거래요. 나 잘났다라고. 근데 개들도 자기들끼리 있으면서 자기 주권을 나타내는 것을 좋아하지, 사람과 있으면서 사람들이 해주는 것을 다 받아 누리면서 좋아하겠느냐? 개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개들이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왈왈왈 그러겠죠.
케일 아이들맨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책 중에 팬인가 제자인가란 책이 있어요. 그 책에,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의 헌신과 사랑의 진실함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극성스러운 팬들은 자신의 온 방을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의 사진으로 도배를 하고 그를 위해 목숨도 불사하고 극성스러운 집착을 보이지만 한순간에 그 사랑과 집착은 미움과 질투로 변할 수 있다. 그들은 팬이지만 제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팬은 자신 마음대로 한 대상을 정해놓고 자신 마음대로 좋아하는 거예요. 자기 방식대로. 그게 팬이에요. 그런데 제자는 자신의 방식으로 자신의 주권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기를 원하셨다면 팬 관리를 잘 하셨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인기를 원하셨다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팬을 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열광을 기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모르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은요, 팬을 원한 게 아니라 제자를 원하셨어요. 그들이 팬이 아니었, 그들이 제자가 아니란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그들은 그저 예수님을 자기 방식대로 따랐던 팬이었단 말입니다. 강아지를 좋아하고 강아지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투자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사람은요, 자기가 안 먹더라도 강아지는 먹이더라고요. 그렇게 강아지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강아지의 제자가 되려고 하지는 않을 겁니다. 강아지의 팬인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강아지의 제자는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팬보다 여러분 더 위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더 위험하냐 하면은요, 그것은 팬심을 이용해서 팬을, 팬들이 막 자기를 좋아하는 그 마음을 이용해서 그들을 자신의 제자로 삼아버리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유혹은 여러분 연예인들이나 목회자들에게 가장 많이 찾아오는 유혹입니다. 몇 년 전에 한국의 청년 사역자들의 성범죄가 심각한 문제로 사회의 뉴스에 오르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Rise Up Korea라고 하는 초교파 청년 집회를 통해서 수천 명, 수만 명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이모 목사님이 있었어요. 그는 자신을 따르던 고등학생을 부적절한 관계를 통해서 관계를 맺게 되었어요. 그리고 똑같은 청년 사역을 하는 문모 목사라고 하는 사람도 이와 동일한 범죄를 저질러서 큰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자기를 좋아하니까 청년들이 그 팬심을 이용해서 뭐 한 거예요? 자기의 성욕을 채우고 말았단 말입니다. 어떤 교회 목사님은 자랑이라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교회에는 새벽 두 시라고 할지라도 내가 부르면은 그 새벽 두 시에 깨어서 나올 청년들이 백 명이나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목사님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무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새벽 두 시. 자신이 없습니다, 저는. 그런데 의문이 들어요. 왜 새벽 두 시에 청년들을 나오라고 합니까? 자신의 제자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쓸데없는 명령하는 것 아닙니까? 제자 교육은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제자 교육은 예수님의 일을 하도록 만들어내는 것인데 자신의 제자를 만들고 있지는 않은가, 목회자가. 이것은 분명히 목회자의 범죄 행위입니다. 자기의 제자를 만든다라는 것은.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은 팬심으로, 예수님이 너무 좋으니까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물고기 맛이 좋아서, 보리떡 맛이 좋아서 더 먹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매력적인 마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그런 기적을 또 보기 위해서 그렇게 따라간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른 것은 구약에서 이야기한 그가 메시아였기 때문에, 메시아됨을 나타내는 표적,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오늘 성경 본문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구약에서 예언한 그 선지자 맞아, 메시아가 맞아. 그래서 따랐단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에서 말한 다윗의 자손이 나타나면 로마의 압제에서 자신들을 해방시키고 옛날 다윗의 태평성대를 누리게 할 것으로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극도로 흥분한 상태였었어요. 드디어 그분이 나타나셨다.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할 왕이 나타나셨다. 우리를 부유케 할 왕이 나타나셨다. 자유와 해방을 위해 그들은 예수님께 목숨을 걸 정도로 그렇게 예수님께 모여들었단 말입니다. 저분의 말씀 한마디라면 우리는 모두 다 일어날 수 있어. 민중 봉기할 그런 용기가 생겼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두고 혼자 산으로 가셨어요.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려고 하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떠나셨던 것일까요? 그들이 왕으로 섬기려고 하는데 왜 떠나시는 겁니까? 원래 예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으로 오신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들이 왕으로 모시려고 하면은 왕으로 오신 분이니까 그냥 그들의 섬김을 받아주고 즉위식만 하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왕으로 오신 분이잖아요. 아직 때가 아니라서요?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오신 것은 재림의 때이기 때문에 아직 때가 차지 않아서요? 그래서 그들을 피하신 것입니까? 아니요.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하는 의도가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의도가 달랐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 오신 것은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온 우주 만왕의 왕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주로 오신 줄 믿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편리한 삶을 위한 왕으로 모셔드리려고 했단 말입니다. 의도가 틀렸어요. 의도가 달랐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피해서 가버나움까지 가셨어요. 그런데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 가버나움까지 따라갑니다. 예수님 가시니까, 도망가시니까 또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기어코 예수님을 왕으로 만들겠다는 열광으로 쫓아간 거예요. 저분을 우리가 기어코 왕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저분이 지금 손사래 치고 있지만 우리가 가서 삼고초려하면, 계속 가서 우리가 왕이 되어 주십시오 하면은 왕이 되실 것이다. 우리는 저분을 기어코 왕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심정으로, 그런 팬심으로 예수님께 찾아갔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팬 관리 차원에서 점잖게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되어서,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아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는다, 말씀하셨느냐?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그들의 자존심을 확 구겨버려요. 너희들 날 이용해서 부자 되려고? 너희들 나를 이용해서 너희들 배 채우려고? 신랄하게 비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이 원하는 왕이 그들이 그들을 다스릴 왕이 아니라 그들을 그저 도와줄 정도의 왕이 필요한 것이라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영원한 통치자가 되시는 왕이 아닌 그들의 삶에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왕 말입니다. 필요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왕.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사사시대에는 왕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늘 국가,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국가, 왕이 있는 국가들에게 늘 호랑이 앞에 하룻강아지처럼 밥이었었어요. 왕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늘 당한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시대 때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무엘 선지자에게 무엇을 원한 줄 아십니까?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 왕을 세워달라. 그 왕이 다스릴 왕이 아니라 뭐예요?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왕이었단 말입니다. 도움을 줄 수 있는 왕. 그들의 평안과 안녕을 위해서 왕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들의 삶의 평안과 안녕을 위해서. 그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왕은 처음에 너희들에게, 백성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너희들의 모든 것들을 착취하고 너희 자녀들을 노예 삼을 것이고 결국 너희의 재산을 빼앗아갈 것이다 라고 경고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그래도 왕을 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누구를 세웠어요? 사울이라고 하는 왕을 세워버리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그 일을 알고 계셔요. 지금도 이들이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왕을 원하고 있구나. 영원한 구세주가 되시고 자신들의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다 양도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우리를 통치해 주세요, 이런 왕이 아닌, 주권은 자기에게 있고 주인은 자기가 되어서 내가 필요할 때마다 도움이 되는 왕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 예수님, 그게 예수님이었어요, 그들에게 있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따르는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저에게 목사님 설교가 너무 좋아요. 어떤 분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실물을 보니까 너무 멋있어요. 제 화장을 지운 모습을 봐야 되는데. 그런 열광한 사람이 있더라고 할지라도 교회가, 여러분, 제가 그분이 원하는 것을 못 해주면은요, 얼마든지 그분은 교회를 떠날 수 있단 말입니다. 제가 못 해줄 때에는. 제가 이민 목회할 때에 오마하 순복음교회에서 한 차로 세 시간으로 남쪽을 내려가면 캔사스 시티가 있어요. 그 캔사스 시티에 캔사스 순복음교회가 있습니다. 그 캔사스 순복음교회 창립 사십 주년 부흥성회의 강사로 제가 갔어요.
가서 설교를 하는데 성도님들이 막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다고 예배 마칠 때마다 저한테 와서 악수를 하고 목사님 은혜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은혜 너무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막 마음이 우쭐했어요. 그때 우쭐했는데 집에 돌아오는 길에 차 안에서 아내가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목사님, 제가 주일날 아침에, 주일날 아침 설교 부흥회가 이제 마지막 날인데 주일날 아침에 어떤 한 권사님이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저한테 할 말이 있다고. 그래서 목사님에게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다고 하는 권사님이시니까 뭔가 목사님에게 줄 선물이라도 있는가 싶어서 그래서 좋은 마음을 가지고 권사님을 만났는데 권사님이 그러시더래요. 목사님 설교 하나도 은혜 못 받았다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목사님이 오후, 오후 설교 때, 주일 아침 설교 다음에 또 오후 설교가 있었거든요. 오후 설교 때 좀 재밌는 이야기 좀 해달라고. 설교 때 너무 재미없게 얘기 말씀하셔가지고 부흥사가 오면 웃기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왜 목사님 웃기는 얘기를 하나도 안 하고 계속해서 말씀만 얘기하셔갖고 자기는 은혜를 하나도 못 받았대요. 저는 그 권사님 은혜 제일 많이 받았다 그래서 진짜 은혜 많이 받은 줄 알았거든요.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다짐한 게 있어요. 설교 시간에 웃기는 얘기 별로 하지 말아야 되겠다. 사람들은 자기 중심으로 뭔가를 얻기를 원해요. 자기가 좋아해 주는 것을 해줄 때 뭔가 은혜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요. 우리는 내 중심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제자예요. 그게 제자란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왕이 되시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던 거예요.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방식대로 사람들을, 자기가 정해놓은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의 방식대로 강아지를 사랑하듯이 우리들도 내 방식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도 있고, 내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말씀 취사 선택해서 내가 듣고 싶은 말씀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요, 팬은 될 수 있을지언정 제자는 되지 못합니다. 왜? 아직도 내가 주인이니까. 팬은 자기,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 방식대로 제가 내가 사랑하고 내가 원하는 것 얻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는 내 방식이 아니라 누구 방식이라고요? 예수님 방식대로, 주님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그런 많은 백성들의 팬심을 이용해서 그들이 원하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주면서 길들이면서 그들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사람들로 만든 것이 아니라 그들을 피해서 떠나셨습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이익과는 상관없이 순종하는 제자들이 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엄청나게 칭찬을 하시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엄청난 칭찬을 받아요. 천국의 열쇠까지 받아요. 근데 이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다음에 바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고난을 얘기하셔요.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비로소 언제 나타나신 거예요? 베드로가 고백하니까 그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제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예루살렘에 가면은 이제 고난을 받을 것이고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날 거야. 비로소 얘기하는 거예요. 비로소. 이제 온전한 신앙 고백을 하니까, 제자들이 된 것 같으니까 비로소 예수님이 비밀을 알려주신 거예요. 나는 가면은 고난을 받을 거야. 나는 가면은 죽을 거야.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비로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 말을 듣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항변하여, 항변하여. 이 항변하여라는 말이 에피티마오라고 하는 헬라어로 쓰였는데 가르치다, 꾸짖다라는 말이에요. 제자가 누구를 가르쳐요? 스승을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스승을 꾸짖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무슨 나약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왜 죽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화이팅 하세요. 그게 무슨 연약한 말씀입니까? 제자가 예수님을 지금 꾸짖고 있어요. 예수님을 질책했단 말입니다. 이게 뭡니까? 자기 방식대로 예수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지만 그 고백조차도 뭐예요? 예수님이 자기의 원함을 들어주시기를 원하는 그 자기 방식 안에서 고백한 거란 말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 사람의 일, 이게 뭐예요? 사탄의 일이란 말이에요. 그게 팬이에요. 제자가 아니에요. 자신의 방식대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했던 베드로를 예수님께서는 사탄이라고 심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방식대로 예수님을 따르고 열광하는 사람들은 팬이 될 수는 있어도 제자는 되지 못합니다. 제자는 주님의 방식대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현대교회의 성도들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부르고 열광하고 찬송하더라도 그 이유가 이 땅에서 더 큰 부자가 되고 더 안정을 누리고 더 평안해지고 더 큰 힘을 가지려고 자기 방식대로 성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라면 예수님은 우리를 떠나실 거예요. 피하실 거예요. 가버나움으로 도망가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따라가서 예수님을 열광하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하더라도 우리들에게 너희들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예수님은 우리를 신랄하게 비판하실 거예요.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주님은 열렬한 팬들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진실한 제자를 원하고 계십니다. 겉으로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다 자기가 왕이 되기 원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는 거잖아요. 목사도 왕이 되려고 하고 교회 재직들도 왕이 되려고 하고 교인들도 왕이 되려고 합니다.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나를 지켜주지 않으면 교회를 옮기는 것도 당연한 거예요. 내가 지금 왕이 아니니까, 나보다 더 힘센 사람이 여기서 좌지우지하니까 아유 꼴 보기 싫어, 떠나야 되겠다. 다 왕이 되고 싶어해요. 저는 저의 모습 속에서 제가 왕이 되려고 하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이 변하지 않고 제가 계획한 일에 대해서 찬성해주지 않을 때 낙심합니다. 또는 성도들의 조그만 칭찬에도 그들의 마음을 얻은 것처럼 교만해지는 제 모습을 보면서 내가 왕이 되려고 하고 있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열심히 목회했는데 아직도 나의 마음을 이해하고 쫓아오는 성도는 정말 몇이나 되는가? 왕이 되려고 한단 말입니다. 왜 도대체 교인들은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못하고 나를 왜 못 도와주고 있는 것인가? 이런 모습이 내가 지금 왕이 되려고 하는 모습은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수많은 무리들이 열광했지만 팬들이었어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열광했지만 며칠이 되지 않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돌을 던지는 폭도가 되고 말았단 말입니다. 팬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은요, 아, 기분 좋구나, 나를 왕으로 맞이해 주니까 기분이 좋구나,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우셨단 말입니다. 그들의 미래를 아셨기 때문에 우셨어요. 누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정말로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교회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오늘 목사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내키지 않고, 교회가 나를 챙겨주지, 챙겨주지 않더라도 그래도 끝까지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교회를 지켜주셨던 여러분들 때문에 일산순복음 영산교회가 이렇게 바로 세워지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제자예요. 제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다짐해야 되는 거예요. 내 뜻을 위해서 사람들을 이용하고 왕이신 예수님께 무엇인가 드리고 얻어내는 팬이 아닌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제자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